조선시대에는 결혼을 제때 하지 못한 노총각이나 노처녀들을 반드시 구제해줘야 할 대상으로 보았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조선의 기본법전인 경국대전에서는 가난 때문에 서른 살이 넘도록 결혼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나라에서 결혼 비용을 지원해줘야 한다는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 집안이 가난하지 않은데도 서른이 넘도록 결혼을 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아버지를 처벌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세종 이십오 년 전국의 삼십 대와 사십 대가 되도록 아직도 혼인을 하지 못하는 남녀가 많다는 보고가 들어오자 결국 사간원에서 세종에게 상소를 올리게 되었죠. 그러자 세종은 크게 안타까워하며 어명을 내려 서울 지역의 노총각 노처녀들은 한성부 관리들이 그리고 지방의 백성들은 감사가 직접 방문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직 혼인을 하지 못하는 이유를 알아보고 만약 그 이유가 가난 때문이라면 그들의 사촌 이상 친척들이 혼수를 준비해서 혼인을 할 수 있게 도우라는 것이었죠. 성종 시절에는 아예 전국에 있는 노총각과 노처녀들의 수가 얼마나 되는지 모두 조사를 해서 돈이 없어서 결혼을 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쌀과 콩 열 석씩을 혼수로 지급하고 그 중에서도 양반이 아닌 평민에게는 다섯 석씩을 추가로 더 주도록 했습니다. 나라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결혼을 하지 못하는 백성들의 혼인을 관리하고 혼수품까지 구체적으로 지정해준 것이죠. 그렇다면 나라에서 이렇게까지 해줬던 이유는 그저 혼인을 하지 못한 백성들을 안타깝게 여겼기 때문일까요? 물론 그 이유도 어느 정도는 있겠지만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백성들의 혼인을 적극적으로 챙겼던 이유는 가뭄이나 홍수, 지진 등의 자연재해가 결혼을 하지 못한 노총각과 노처녀들의 화가 하늘에 닿았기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조선에 특히 자연재해가 많이 일어났던 시기가 바로 십일 대 국왕인 중종 시절이었는데 조선왕조실록에 있는 자연재해와 관련된 기록 중 사분의 일이 모두 중종 시절 일어났던 일이라고 하죠. 전국 곳곳에서 태풍과 지진이 일어나거나 가뭄이 드는 것은 물론 역병이 돌거나 홍수가 나는 등 끔찍한 자연재해가 계속해서 일어나자 사람들은 그 이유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제대로 교육을 받지 못한 백성들뿐만 아니라 배울 만큼 배웠다는 조정의 관료들조차 최근 계속해서 재해가 일어나고 있는 것은 모두 결혼을 하지 못한 백성들의 원망이 하늘에 닿을 정도로 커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결국 관료들은 중종에게 가난해서 결혼을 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혼수를 지원해달라는 상소를 올리게 됩니다. 상소를 받은 중종도 자신이 덕이 없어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한탄하며 혼인을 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등 백성들에게 덕을 베풀며 더 이상 자연재해가 일어나지 않게 애썼다고 하죠. 구대 국왕이었던 성종도 조선의 오랜 시간 장마가 계속되자 가난한 백성들이 제때에 혼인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것 같다는 말을 하고는 가난한 백성들에게 혼수감을 넉넉하게 지원해서 그들이 혼인을 할 수 있도록 도우라는 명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십이 대 국왕인 정조는 역대 국왕들 중에서도 누구보다 백성들의 결혼에 많은 관심을 기울였다고 하는데요.
천칠백구십일 년 이월 정조는 수도인 한성에서 가난 때문에 결혼적령기가 됐음에도 아직 결혼을 하지 못한 사람이 있는지 조사를 하라는 명을 내렸고 그 결과 총 이백팔십일 명의 결혼적령기 청춘남녀를 찾게 되죠. 정조는 이들이 아직 결혼을 하지 못한 것은 국가가 이들을 보살펴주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하며 이들에게 각각 오백 푼의 돈과 포목을 결혼비용으로 지원해준 후 그들이 결혼을 할 때까지 진행 상황을 매달 보고하라는 어명을 내렸습니다. 왕이 직접 나선 데다 진행 상황까지 보고를 받겠다고 하니 관리들도 다른 일은 잠시 내팽개쳐둔 채 오직 그 일에만 매달렸고 그 결과 세 달 만에 이백팔십일 명 중 두 명의 남녀를 제외한 한성내의 노총각 노처녀들이 모두 결혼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조는 이백칠십구 명의 백성들을 혼인시킨 것을 기뻐하기보다는 오히려 남은 두 사람이 왜 결혼하지 못했는지 궁금해했다고 하죠. 그래서 조사를 해본 결과 남자는 이십팔 세의 노총각 김이집으로 첩의 자식을 뜻하는 서얼이었습니다. 원래 그에게는 결혼을 약속한 상대가 있었지만 상대 쪽 집안에서 그가 서얼임을 알게 되자 일방적으로 파혼을 해버렸다고 하죠. 여자는 스물한 살의 신씨라는 사람으로 그녀 또한 서얼이었습니다. 신씨는 이미 나라에서 결혼하라고 지원해주는 돈을 받았지만 그녀의 집안이 너무나도 가난했기 때문에 그 돈을 받고도 결혼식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죠. 보고를 받은 정조는 신씨에게는 결혼 비용을 더 넉넉히 지원해주고 김이집에게는 다른 상대를 찾아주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신씨의 결혼은 그리 쉽지 않았죠. 한성부의 관리들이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알아본 끝에 어떻게든 결혼할 상대를 찾는 데까지는 성공했지만 그녀와 결혼하기로 약속을 했던 신랑이 갑자기 다른 집 처녀와 결혼을 해버린 것인데요. 정조가 직접 내린 명을 받아 신씨를 결혼시키려 했던 한성부의 관리들은 뜻밖의 상황에 무척 당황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때 이승훈이라는 인물이 김이집의 얘기를 하며 괜히 결혼 상대를 멀리서 찾을 것이 아니라 차라리 김이집과 신씨를 결혼시키는 게 어떻겠냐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 말을 그럴듯하게 여긴 관리들은 정조에게 즉시 보고를 했죠. 보고를 받은 정조 역시 이승훈의 의견이 마음에 들었는지 두 사람의 혼인을 위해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라는 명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후 조정에서는 김이집과 신씨의 집으로 각각 사람을 보내서 사정을 모두 말하고는 양쪽 집안 사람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죠. 결국 두 집안에서도 혼인을 하겠다는 허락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왕이 직접 나선 일이라는 말까지 들었으니 왕의 분노가 두려워서라도 차마 거절하겠다는 말을 하기가 힘들었을 겁니다. 소식을 들은 정조는 크게 기뻐하며 왕실에서 혼례를 치를 때 쓰는 혼수품 못지않게 호화로운 각종 물품들을 그들의 결혼식에 지원해주라는 명을 내렸죠. 백성들의 결혼을 위해 국왕이 직접 나선 이벤트이다 보니 이날의 일은 조선왕조실록과 승전원일기 등 다양한 역사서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시대 사람들에게는 나라님이 직접 나서서 혼인을 하지 못한 불쌍한 백성들을 챙겨준 미담으로 보였겠지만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국가에서 반강제적으로 결혼을 할 상대를 정해준 것이었으니 요즘 같아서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고 볼 수 있죠. 정조뿐만 아니라 조선의 다른 국왕들도 가뭄이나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가 오랜 기간 계속되면 결혼하지 못한 총각과 처녀들을 찾아내 나라에서 반강제로 결혼을 시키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백성들은 나라에서 미혼 남녀들을 혼인시키려는 정책을 선포했다는 소식을 들으면 마음에 들지 않는 상대와 결혼을 할 바에는 차라리 지금이라도 마음에 드는 상대와 결혼을 하겠다며 급하게 신랑 신부감을 찾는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다고 하네요.